자, 이번 시간에는 과거에 렌즈 삽입술을 시행한 분이었는데 백내장이 생기셨어요. 그런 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드릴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세 여자 환자인데요. 이천팔 년에 양안의 렌즈 삽입술, 그 당시에는 이보 아이씨엘이 아니고 어, 옛날 ICL 버전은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지 않았고 물순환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홍채에다가 구멍을 레이저로 뚫어줬습니다. 홍채 절개술까지 되어 있으셨던 그런 분이었고요. 오른쪽은 이천구 년도부터 뿌옇게 보였다고 합니다. 꽤 오래됐네요. 왼쪽은 최근 이 년간 시력 저하가 심해져 내원하셨어요. 오른쪽이 백내장이 더 심했는데요. 오른쪽이 보면 엔 쓰리 씨 포 에이에스씨 포, 이 에이에스씨는 전낭하 혼탁이 섬유화돼서 심한 타입인데, 눈 속에 렌즈가 있는데 그 렌즈가 수정체와 너무 가깝거나 그러면 접촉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럼 기계적인 손상에 의해서 백내장이 생길 수가 있고, 직접적으로 닿지 않더라도 눈을 습관적으로 자주 비비시는 분들, 권투를 하거나 뭔가 그런 충격이 가해지는 분들은 물리적으로 결국 손상이 돼서 백내장이 올 수 있는데, 그때 제일 흔한 타입이 이 에이에스씨 전낭하 혼탁 타입입니다. 이런 경우도 시력 저하가 굉장히 심하고 눈이 굉장히 부실 수가 있죠. 그래서 과거에 수술을 했고 지금 너무 불편해서 나이를 고려하면 백내장 수술을 이제 하면서 시력 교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일단 렌즈를 기존에 넣었던 걸 제거를 하고 백내장 수술을 시행을 해야 되는데, 이걸 동시에 할 수도 있고요, 따로 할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하면 수술을 한 번만 해도 되니까 부담이 적겠죠. 그리고 관리할 수 있는 기간 자체도 좀 줄어드니까 편한 점은 있는데, 이 렌즈를 제거하면서 눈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난시도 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변수들을 좀 최소화하려면 수술하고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또는 뭐 한 달 지난 후에 이렇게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분은 특히나 이제 미술 관련 종사자시고 또 시력이 굉장히 중요하시고 나는 시간이 좀 걸려도 좋으니까 따로따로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상의 후에 먼저 렌즈를 제거한 다음에 어, 백내장 수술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하기로 했고, 또 두 눈 중에서 백내장이 좀 더 심한 오른쪽을 수술을 하고 왼쪽은 추후에 경과를 보고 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수술하기 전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 여기 보면 맨 중심부에서는 약간 벗어난 부분이니까 처음에는 시력 저하가 많이 심하지는 않았을 수는 있는데 동공이 조금만 커지면 빛번짐이 많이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이렇게 백내장이 심했고 왼쪽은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른쪽만 백내장 수술을 시행하기로 했고요. 눈 속의 그 각막 내피세포 숫자는 양호하였기 때문에 수술할 때 큰 부담은 없었습니다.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좀 혼탁이 심했는데, 여기 렌즈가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렌즈 아이씨엘은 이렇게 약간 네모난 그런 형태, 가운데 동그란 이 광학부가 있는데, 이 주변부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긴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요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지 않았기 때문에 홍채 여기다가 위쪽에 보통 두 개를 구멍을 뚫어서 눈 속의 물순환을 이루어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레이저를 먼저 하고 일, 이 주 후에 눈에 염증이 완전히 없을 때 렌즈 삽입술을 시행을 해야 됐기 때문에 좀 더 번거롭기도 했죠. 그리고 여기서 빛이 새기도 합니다. 눈꺼풀이 덮여 있기 때문에 빛이 잘 새지는 않지만 가끔 빛샘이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도 있었죠. 수술하기 전에 백내장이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깨끗해져서 클리어해졌죠. 퓨어씨 토릭 렌즈를 사용했고요. 원래 원시도 이렇게 많았었죠. 플러스 삼 점 이오의 원시가 렌즈를 제거하니까 마이너스 칠 디옵터의 근시가 됐죠. 그 당연하죠. 렌즈를 제거했으니까 교정된 시력이 원상태로 복구가 된 거니까 옛날에 고도근시가 다시 생긴 거죠. 이때 이제 정확한 정밀 측정을 해서 백내장 렌즈 도수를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수술을 잘 해드렸고, 퓨어씨 토릭을 사용해서 난시와 그리고 근시를 다 같이 교정했습니다. 퓨어씨 토릭은 기계로 재면 약간 마이너스로 나오는 것이 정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정시에 맞춰진 걸로 볼 수가 있고, 시력이 영 점 삼이었는데 일 점 영까지 호전이 되고, 무엇보다도 빛번짐이나 눈부심, 또 가운데 잘 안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증상이 말끔히 좋아져서 굉장히 만족하셨던 분이셨습니다.
I A Cortex Vacuum four hundred fifty.
네, 아주 잘 됐고요. 믿고 방문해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